다양한 사운드바 푸룬 건자두를 비교 분석합니다. 테일러, 산과들, 다맘, 피키너츠, 서래푸드의 맛과 특징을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테일러 푸룬건자두 4팩 250g. 건강간식으로 딱 좋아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푸룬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산과들에 건자두 1kg 푸룬 2팩. 건강하고 맛있는 푸룬을 27,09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달콤한 푸룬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다맘 건자두 1kg 3% 할인된 9,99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푸룬을 저렴하게 즐길 기회. 건강간식으로 딱 좋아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피키너츠 무설탕 푸룬 건자두 지금 33% 할인. 건강하고 맛있는 푸룬 건자두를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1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1위입니다. 서래푸드 건자두 2kg 지금 18,600원에 득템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즐길 수 있어요. 푸룬의 달콤함과